안녕하세요. 이번 에이에이씨 우수사례 공모전에서 발표를 하게 된 HEArt to HEArt 팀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많은 사람들에게 아직 생소한 도구인 에이에이씨를 더 알리고 비장애인, 장애인 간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엘엠에스 기반 온라인 교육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의 이름인 HEArt to HEARt도 이런 맥락 하에 만들어졌는데요. 듣다라는 의미의 hear과 마음을 상징하는 heart의 중의적 표현으로 단순히 에이에이씨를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에이에이씨를 통해 의사소통 장애인의 목소리를 들으며 그들을 이해하고 존중하고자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마스크 착용이 당연시 되면서 의사소통 장애인들의 소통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따라서 저희 조는 의사소통 장애인들의 도구인 에이에이씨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에이에이씨 활용을 확대하려면 에이에이씨를 이해하고 직접 사용해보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고, 이러한 고민을 바탕으로 본 교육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본 교육에서는 웹사이트를 통해 에이에이씨에 대해 배우고 직접 에이에이씨를 제작해보고 활용하는 단계까지를 모두 담았습니다. 본 프로그램에서는 에이에이씨를 이용해본 경험이 없으며 에이에이씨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비장애인 전원을 학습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따라서 누구나 생활 속에서 본 교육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의 학교 현장뿐만 아니라 사업장 법정 의무 교육이나 서비스업 종사자를 대상으로 한 교육에서도 큰 효과성과 활용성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저희 조가 이 교육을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입니다. 귀가 아닌 마음으로 소통하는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첫 번째, 에이에이씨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의사소통 장애에 대한 인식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상황에서 에이에이씨를 활용하여 원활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사소통 장애에 대해 이해하고 생활 속에서 이를 실천하는 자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후 제시할 학습하기 챕터는 목표 일을, 게임하기 챕터는 목표 이를, 실천하기 챕터는 목표 삼을 달성하기 위해서 설계되었습니다. 본 교육은 온라인으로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고 학습자의 학사 전반을 관리해주는 통합 운영 시스템 엘엠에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엘엠에스 방식을 통해 누구나 어디서든 쉽게 교육을 접할 수 있고, 나아가 교육 내 게임과 체험활동 등의 온라인 액티비티를 배치하여 학습자가 교육에 흥미를 느끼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보시고 계신 캐릭터는 저희 조가 프로그램을 위해 제작한 마스코트 캐릭터입니다. 교육 전반에 걸쳐 이 교육 캐릭터 히어리를 활용함으로써 챕터 간 연결성을 강화하고 접근성을 극대화하고자 하였습니다. 엘엠에스 홈페이지의 구성도입니다. 이제 앞서 보여드린 홈페이지 구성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학습자가 사이트에서 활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습하기 페이지입니다. About 에이에이씨는 에이에이씨의 이론적인 내용을 영상과 퀴즈를 통해 배우는 코스입니다. 세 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어 아래의 분홍색, 파란색, 녹색 조약돌을 누르면 해당 챕터로 이동하게 됩니다. 챕터 일에서는 에이에이씨의 개념, 대상, 필요성에 대해 학습합니다. 학습자는 의사소통의 중요성과 함께 에이에이씨 활성화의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코로나로 인해 기존 상대방의 입모양, 표정, 행동을 통해 소통하던 의사소통 장애인들의 어려움을 이해하게 됩니다. 챕터 이에서는 에이에이씨의 도구와 방법, 그리고 에이에이씨 존에 대해서 학습하게 됩니다. 본 챕터를 통해 의사소통 장애인이 소통하는 도구는 비장애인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강조하며 대신 의사소통 장애인은 에이에이씨 도구의 도움을 받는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챕터 삼에서는 에이에이씨의 기대효과, 미디어 속 나타난 장애인에 대한 인식에 대해서 학습합니다. 학습자는 에이에이씨 사용자가 에이에이씨를 사용했을 때 발달 측면과 소통 측면에서 얻을 수 있는 기대효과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장애인이 겪는 여러 오해에 대한 사례를 통해 미디어에서 장애인을 얼마나 수동적이고 부동, 부정적으로 바라보는지를 인식하게 됩니다. 세 개의 챕터는 다음과 같은 네 개의 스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텝 일에서 학습자의 사전 지식을 파악하기 위해 먼저 사전 퀴즈를 풉니다. 스텝 이에서는 주제에 따른 십 분 내외의 교육 영상을 시청합니다. 스텝 삼에서는 학습 내용을 확인하기 위한 사후 퀴즈를 풀게 됩니다. 스텝 사에서는 챕터의 모든 내용을 학습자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학습 노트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게임하기에서는 저희가 제작한 보드게임인 Here We Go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학습자는 에이에이씨 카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익힐 수 있는 온라인 카드 게임을 통해 다양한 상황에서의 에이에이씨 카드의 쓰임을 익힐 수 있습니다. 본 단계에서는 에이에이씨 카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익히고 의사소통 장애인이 에이에이씨라는 도구를 활용해 소통하는 과정을 체험함으로써 본 프로그램의 교육 목표인 에이에이씨 활용하기와 이해하고 화합하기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실천하기의 링커입니다. 링커는 세 번째 핵심 활동으로 에이에이씨 보드를 직접 제작해보는 단계입니다. 학습자는 마을 지도에서 도움이 필요한 캐릭터를 선택해 스토리를 보고 그 인물의 요구에 맞-, 요구에 맞춰 에이에이씨 보드를 제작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저희 팀이 지향하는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 학습자는 유창한 말을 활용한 표현만을 의사소통으로 여기는 것을 넘어 손짓, 시선, 표정 등의 비언어적 표현을 통한 의사소통 방식을 이해하고 이를 사용해 의사소통 장애인과 직접 소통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엘엠에스 기반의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더 넓은 일상적 범위까지 에이에이씨 프로그램이 쓰이도록 지원할 수 있습니다. 즉, 교육 프로그램은 비장애인 학습자가 에이에이씨의 활용법을 익히고 소통하며 의사소통에 대한, 의사소통 장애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개선한, 개선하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므로 남녀노소 구분 없이 인권 존중과 연계하는 프로그램이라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HEArt to HEArt 팀이었습니다.
하트투하트 웹사이트 엑스디 구독 영상입니다. 홈 화면에서 로그인을 눌러줍니다. 먼저 My Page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My Page에서는 본인의 프로필과 획득한 엑스피 그리고 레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벨 등급표를 알고 싶으면 선택해서 엑스피를 획득하는 법을 볼 수 있습니다. 진도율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학습하기에 뭐 퀴즈, 영상 시청, 노트 같은 것들을 완료했으면 여기 진도율이 완료되었다고 뜹니다. 알아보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보기에는 프로그램과 To You라는 창이 있는데요. 프로그램은 이 웹사이트가 어떠한 곳인지에 대해 알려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설명란이 있고 내려가 보면 하트투하트 프로그램의 의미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 캐릭터인 히어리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To You로 넘어가면 이 웹사이트 사용자를 향한 어떻게 프로그램을 활용했으면 좋겠는지에 관한 편지가 쓰여 있는 곳이고요. 목차로 돌아가서 학습하기를 눌러보면 본격적인 교육 내용이 담겨있는 곳입니다. 어, 조약도를 눌러서 차례대로 챕터 일, 이, 삼를 학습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챕터 일, 사전 퀴즈를 풀면 되는데요. 이렇게 문제를 풀면 해당 답과 부연 설명이 등장합니다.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는 학습자가 이렇게 답을 쓰게 되면 나오고 부연 설명이 나오게 됩니다. 문제를 풀었다면 학습 영상을 시청하면 됩니다. 유튜브에 있는 링크로 바로 연결해서 보면 되고, 영상 시청이 끝나면 영상에 대한 사후 퀴즈를 풀면 됩니다. 그래서 뭐 오엑스 퀴즈, 그다음에 뭐 연결하기 퀴즈, 그리고 이렇게 객관식 선택형 퀴즈, 서술형 퀴즈까지 풀게 됩니다. 자, 학습 노트는요, 배운 내용에 대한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학습 노트로 학습자는 여기서 프린트를 할 수 있습니다. 챕터 이로 넘어가 보면 사전 퀴즈를 마찬가지로 풀게 되고 학습 영상을 시청할 수 있으며 사후 퀴즈를 풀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학습 노트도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마지막 챕터 쓰리로 가보면 마찬가지로 문제들을 풀게 되고 학습 영상도 시청할 수 있고 사후 퀴즈도 또 풀 수 있습니다. 학습 노트도 마찬가지로 프린트로 제공이 되고요. 다음에 질문 게시판에 가보면요. 학습자는 자유롭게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에이에이씨 자료함 같은 경우는 에이에이씨에 관련된 글이나 논문, 영상, 블로그 등을 모아와서 학습자에게 유용할 만한 정보들을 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프린트하거나 읽어보는 기능이 있습니다. 게임하기는요, 에이에이씨 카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직접 익혀보는 카드 게임입니다. 다음과 같이 상황 카드, 에이에이씨 카드가 있다. 그리고 게임이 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 건지 대략적인 설명은 게임 소개에 있고요. 좀 자세한 방법을 알아보려면 게임 방법에 들어가셔서 일, 이, 삼 번, 사 번 관련 설명을 읽어보면 됩니다. 그래서 게임을 시작을 하면 상황 카드가 놓이고요. 에이에이씨 카드도 각자에게 주어집니다. 어, 제 차례에서 우체국을 내고 뭐 어디로 갈지를 내면 상황 카드에서 뭐 건물 위치를 묻는다라는 선택을 했으면 네를 누르면 내가 문장을 만들게 되고 만든 문장에 대해 상대 플레이어가 판정하게 됩니다. 상대 플레이어가 좋게 판정을 했으면 저는 점수 이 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돌아가면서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게임이 만약에 완료되었다면 완료기를 누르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실천하기 부분인데요. 링커라는 활동이 있습니다. 이것은 학습자가 실제로 에이에이씨 보드를 제작해주는 활동으로 마을 지도 속 캐릭터들의 스토리를 읽어보고 관련된 그 요구사항을 반영한 에이에이씨 판을 만들게 됩니다. 어떤 활동인지 소개하는 부분이고요. 설명 영상도 유튜브 링크를 따라서 보게 됩니다. 링커를 시작해보면 이렇게 마을 지도 속에서 어떤 장애를 갖고 있는지, 이 사람의 특징은 무엇인지 같은 스토리들을 읽어보고 수락하거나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스토리를 읽어보고 거절하거나 수락을 결정지으면 됩니다. 그러면 제작해야 될 단어 리스트가 뜹니다. 그래서 핵심 단어, 비주류 단어 어, 적게 되겠고 팁 같은 거를 읽어봐서 전체적인 보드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프린트해서 학습자는 오프라인에서 에이에이씨 보드를 그리고 제작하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